2025 시즌 한화 이글스의 기대감을 모으게 하는 투수가 나타났습니다. 제2의 류현진, 김광현으로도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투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투수로서 중요한 제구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역대급 피칭을 보여주고 있어 2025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신인 좌완 투수 권민규가 첫 실전 등판에서 인상적인 투구를 선보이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완성형 투수로 성장할 가능성을 증명하며 대형 루키 탄생을 기대하게 만들었는데요. 첫 등판임에도 불구하고 침착한 경기 운영과 뛰어난 제구력을 바탕으로 실전 감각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시선을 사로잡았죠. 한화가 그를 1군 캠프에 합류시킨 이유가 결코 우연이 아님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과연 권민규가 이 기세를 이어가며 한화 마운드의 새로운 희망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앞으로 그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세광고를 졸업하고 2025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2라운드 전체 12순위로 한화 이글스의 유니폼을 입은 좌완 투수 권민규는 출중한 제구력을 강점으로 내세우며 프로에서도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유망주로 평가받고 있죠. 특히 양상문 투수 코치가 그의 투구를 보고 감탄을 금치 못했다는 점에서 즉시 전력감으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양상문 코치는 권민규에 대해 흠잡을 부분이 거의 없다. 최근에 본 아마추어 졸업생 중에서 이렇게 제구가 안정적인 투수는 본 적이 없다. 그래서 꽤 놀랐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신인 투수들은 보통 프로 무대에서 첫 해에는 경험을 쌓는 과정에서 기복을 보이는 경우가 많지만 권민규는 제구력이라는 확실한 강점을 앞세워 조기에 1군 마운드에서 중용될 가능성이 커 보이고 있죠. 한화 이글스의 신인 좌완 투수 권민규가 비공식 데뷔전에서 완벽한 투구를 선보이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데요. 15일 호주 빅토리아주 멜버른 볼파크에서 열린 호주 대표팀과의 연습 경기에 선발 등판한 권민규는 본인의 이닝 동안 한 명의 출루도 허용하지 않는 퍼펙트 피칭을 펼치며 5탈3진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비록 공식 경기 기록은 아니었지만 첫 실전 등판임에도 불구하고 긴장한 기색 없이 시종일관 공격적인 피칭을 선보였는데요. 극강의 제구력을 앞세워 호주 타선을 압도하며 왜 그가 즉시 전력감으로 평가받는지를 완벽하게 증명해 보였습니다. 특히 비교적 구속이 빠른 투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스트라이크 존을 정확하게 공략하며 타자들이 적극적으로 배트를 휘두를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경기 운영이 돋보였죠. 단순히 제구가 좋은 수준을 넘어서 공을 원하는 곳에 던지는 능력이 프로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음을 입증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공식 경기 경험이 없는 신인 투수들이 첫 등판에서 긴장해 실수를 범하는 경우가 많지만 권민규는 오히려 과감한 피칭을 앞세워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이날 권민규는 총 42개의 공을 던졌는데 그중 28개가 스트라이크였을 만큼 안정적인 제구력을 보였는데요. 볼로 판정된 공들도 대부분 스트라이크 존 근처에서 형성될 정도로 정밀한 컨트롤을 유지했습니다. 특히 직구 위주의 투구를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최고 144.8km까지 기록하며 구속과 구위에서도 경쟁력을 보였는데요. 신인 투수답지 않게 과감한 승부를 이어가며 프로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권민규는 8명의 타자를 상대하면서 무려 6명의 타자에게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아냈죠. 이는 제구에 대한 자신감이 뒷받침되었기에 가능한 전략적인 승부였는데요. 볼카운트 싸움을 유리하게 가져가면서도 적극적인 스트라이크 존 공략을 통해 타자들을 압박했고 투구 템포 역시 빠르고 시원시원했습니다. 제구력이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히는 권민규이지만 스스로는 아직 완벽하지 않다고 느끼고 있는데요. 저도 제 강점이 제구라고 생각하지만 아직 만족할 수준은 아니다라고 말하며 더 다듬어야 할 부분이 많고 현재 계속 보완해 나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했죠. 지난 시즌 66승 2무 76패로 8위에 머물렀던 한화 이글스는 올 시즌 반등을 노리고 있죠. 이를 위해 우완 사이드암 엄상백과 유격수 심우준을 영입하며 전력을 보강했고 한층 더 경쟁력 있는 팀으로 거듭나고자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반등을 이루기 위해 풀어야 할 숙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좌완 투수 자원이 부족하다는 점이었는데요. 불펜과 선발진을 두루 살펴봐도 확실한 역할을 맡아줄 좌완 투수들이 많지 않아 시즌 운영에 있어 불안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커 보이고 있죠.
바로 이 지점에서 신인 좌완 권민규가 해답이 될 수 있어 보이는데요. 그는 뛰어난 제구력을 갖춘 만큼 불펜에서든 선발에서든 즉시 전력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있는 유망주라고 할 수 있죠. 특히 한화가 좌완 불펜을 더욱 강화하고자 한다면 권민규가 초반부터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그의 안정적인 컨트롤과 경기 운영 능력은 프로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요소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팀 내 좌완 투수진의 깊이가 상대적으로 얕은 만큼 권민규와 같은 신예들의 성장이 더욱 중요해지는 이유라고 할 수 있죠. 과연 한화는 이 고민을 극복하고 상위권 도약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권민규가 기대대로 한화 마운드의 새로운 좌완 옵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 권민규는 개막 엔트리에 드는 것이 첫 번째 목표고 선발로 기회를 받는다면 7승 정도를 하고 싶고 불펜으로 나서게 된다면 10세이브 또는 10홀드를 기록하는 것이 목표라고 했는데요.
권민규가 개막 엔트리에 포함된다면 한화의 마운드는 한층 더 강한 안정감을 갖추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좌완 투수가 부족한 한화 불펜에 새로운 옵션이 추가될 수도 있고 선발진에서도 기대 이상의 역할을 해낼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또한 신인답지 않은 패기와 실력을 갖춘 권민규의 올 시즌 활약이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과연 권민규는 자신의 목표를 이루며 올 시즌 한화 마운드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